제가 나온 신대원 총장님께서 그 동문들에게 매월 감사 편지를 보내주세요. 이번 주에도 이제 감사 편지가 도착해서 읽어봤는데 그 내용이 이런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봄에는 하늘이 묽어지고 땅이 물러집니다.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기 좋은 계절은 벌레도 살기 좋은 계절입니다. 속을 갉아먹는 벌레는 윤기 흐르는 우리의 표면 아래에서 가만히 꿈틀거립니다. 은혜가 클수록 은근히 옛 삶을 그리워하는 것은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얘기 했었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 함께 전하면서 신자 안에서 일어나는 죄와의 치열한 싸움, 예수님 믿으면 은혜 받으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치열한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 총장님도 보니까 옛 삶을 그리워한다고 하네요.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이 내적인 싸움이 있는 것, 이상한 일이지만 이상히 여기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죄와 옛본성과의 치열한 싸움은 사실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만나는 사건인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럴 것이며 총장님도 마찬가지예요. 은근히 옛사람을 그리워하면서 이 안에 있는 그런 싸움들이 벌어지는 것을 경험해요. 나만 그런가? 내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전부 그렇습니다. 그러나 모두 다 그렇다고 하는 것이 안도의 한숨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아유, 다행이다. 다 그러네. 이러면 안 돼요. 모두 다 그렇지만 동시에 매일매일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건 우리의 몫이에요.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멈춰버릴 것이 아니고 싸우느라 피곤하고 또 괴로워 죽겠어도 매일매일 우리 싸워나가야죠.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싸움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승리를 누리게 되는 그 승리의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싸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이 뭐냐 라고 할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절 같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죄를 지으면 정죄받는 게 마땅하죠. 죄를 지으면 정죄받아 사망에 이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것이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그런데 이 지구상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대신 정죄받으시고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죄가 없어요. 그분이 죄가 있기 때문에 정죄받고 죽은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이 예수와 연합케 하심으로 그래서 우리의 죄와 사망을 가져가시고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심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거예요. 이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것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 더 이상 그러므로 우리에겐 정죄함이 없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죄가 없어서 정죄함이 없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고 정죄받으심으로 정죄함이 없는 거죠. 이것이 왜 승리의 비결인가? 이것이 왜 승리의 비결인가? 할리우드 영화 주인공 중에 울버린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엑스맨 시리즈에 나오는 그런 주인공인데 이 사람이 초능력자예요. 초능력자. 근데 어떤 초능력이 있냐면 이 사람은 자가치유 능력이 있어요. 총에 맞아도 끄떡이 없고 칼에 찔려도 죽지 않아요. 총에 맞으면 총이 관통하는 고통은 있는데 이내 재생돼 버려요. 용광로에 떨어져도 살아나고요. 심지어는 핵폭탄이 터지는 순간에서도 정말 엄청난 재생 능력으로 살아납니다. 거의 불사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울버린의 싸움은 특징이 있는데 앞뒤 재질 않아요. 죽을까 살까 두려워하면서 멈칫멈칫 머무 주저함이 없어요. 왜? 자가치유가 되니까. 그러니까 상처받아도 다시 회복되니까 돌격 앞으로 하면서 뛰어나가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결국 이겨버려요. 이겨버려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결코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다고 할 때는 바로 그와 같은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죄가 간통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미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물러나 버리고 그것 때문에 주저하고 머뭇거리고 멈춰버리는 일은 없어요. 자가 치유돼요. 다시 재생돼요. 살아나요. 그래서 돌격 앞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그리고 멈춤 없이 전, 전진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도 불사신이에요. 불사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죄가 결코 우리를 가로막을 수가 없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 용기, 다시 한번 일어나서 돌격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이 용기는 그래서 우리에게서 말미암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용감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죄와 싸워내고 이겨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이 용기가 우리 안에 솟아나오는 거죠. 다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어요. 승리할 때까지 전진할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승리의 비결이 있어요. 두 번째 승리의 비결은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거하신다는 사실, 즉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람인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지예요. 다시 말하면 성령이, 그리스도의 영이 있든지 아니면 성령이 없든지 이 두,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인데 그리스도의 영이 내게 없을 수 있는가? 불가능합니다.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가 그거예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의 사람인지 아닌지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있든지 아닌지예요. 이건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그렇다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의 질문은 어떤 질문하고 똑같냐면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아닌가 하는 질문하고 똑같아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아닌가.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로 믿는가? 어떠십니까? 그럼 답이 딱 나와요. 답이 딱 나와요. 그러면 내 안에 누가 계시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누가 계셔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아주 오래전에 한 대학생이 김서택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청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니까 아직 술을 입에 댈 때도 있고, 뭐 성인 오락실에서 보낼 때도 있고, 뭐 무슨 특별한 신비한 체험도 없고 이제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아, 아직 나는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 고민이 생겼대. 그러니까 이 목사님께 찾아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 믿는다고 믿는데 한마디로 성령이 내 안에 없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진지한 고민이 생겼죠. 그래서 김서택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 청년에게 물어봤답니다. 요즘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느냐? 그랬더니 무슨 생각을 하고 살겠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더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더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해. 그렇게 살아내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고 싶은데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면서 실천을 못하면서도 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 목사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 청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그 속에 성령이 계시는데 마음속에 성령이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과 같은 생각을 하고 삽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오 절이 이야기하는 바가 바로 그거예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전에는 육신의 일만 생각했습니다. 육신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영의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고 싶어요. 왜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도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전에는 육신의 소욕만 따르고 살았는데 성령이 계시니까 성령의 소욕이 생겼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 둘 사이에 갈등이 벌어지는 거예요.
갈등과 번민과 몸부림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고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신다는 사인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도대체 승리의 비결입니까? 내 안에 갈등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닙니까? 아니에요. 승리의 비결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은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는데 그 성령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지배하고 계시고 우리를 운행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질 수가 있겠어요? 그분이 최고의 코치예요. 최고의 코치예요. 운동 경기를 보다 보면 우리는 선수들이 잘해서 마냥 이기고 지는 걸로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 가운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감독, 코치예요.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경기에서 우리 잘 알고 있죠. 우리나라 어, 축구대표팀이 맨날 예선에서 떨어지는데 감독 한 분 모셔왔어요. 그 감독의 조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냐면 월드컵 사 강에 올라가는 그 쾌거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 혼자 싸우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코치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이 싸움을 함께 싸워가시면서 우리를 지도하시는 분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하시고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지도하시면서 나간다. 이것이 성경의 이야기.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놓으셨고 구원해 내셔놓고 이제 한번 잘해봐라 하면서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 안에 함께 일하게 하시는 분. 그러므로 성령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것으로 마침내 이기게 하신다.
오늘 로마서 팔 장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거하신다는 이 표현은 잠시 잠깐 들렀다든지 잠깐 머무른다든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집 짓고 사신다는 이야기. 집 짓고 사신다. 집 짓고 사실 때 대충 사시겠습니까? 잠깐 있다가 안 되면 떠나버리실 요량으로 그렇게 거하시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 안에서 터잡고 영원히 사실라고 정착하시는 거예요. 정착. 여러분 안에 성령이 정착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지도하세요. 될 때까지 인도하세요. 그분의 능력을 믿으세요. 우리 안에 죄성을 죽여나가시는 분이 그분이세요. 우리 안에 의를 불러일으키시는 분이 그분이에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승리의 비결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승리의 비결이 있어요. 세 번째 승리의 비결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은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가 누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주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언제고 다시금 존귀하게 우리를 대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늘 아버지가 계세요. 누가복음 십오 장 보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탕자의 비유가 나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전 재산을 달라고, 어? 재산을 달라고 해서 그 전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 가서 허랑방탕하면서 삽니다. 아버지 없이 아버지를 떠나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다 다 털어먹어요. 다 날려먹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 사냐면 그 먼 나라의 한 사람에게 그냥 빌붙어 살면서 돼지 치면서 사는 존재가 됐어요. 근데 그마저도 돼지가 먹는 열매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어서 항상 배를 줄이면서 살아요. 이러다 굶어 죽을 판이에요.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어떻게 해요? 부끄럽고 염치 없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차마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못하겠고 품꾼 중 하나로 보소서 하고 그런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아버지라고 불러요? 그런데요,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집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멀리서 그 둘째가 돌아오는 걸 봐요. 어떻게 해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뛰어 달려가요. 그리고 그 둘째 아들을, 냄새 펄펄 나는 그 둘째 아들을 보듬어 주시면서 이 둘째가 하는 말은 듣지도 않고 못 들은 채 하시면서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좋은 신을 신기면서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마치 한순간도 아들이 아닌 적이 없었던 것처럼 여전히 이는 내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우리를 맞이하시는 장면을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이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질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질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죠. 이 장래 촉망되는 한 청년이 육군 소위로 임관을 받고 전방에 근무를 했어요. 근데 부하사병의 실수로 수류탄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오른손, 오른팔을 잃게 됐습니다. 불구가 됐어요. 그래서 병원에 이제 누워 있는데 사귀었던 친구가 있어요. 어릴 적부터 교제했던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병문안을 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팔이 하나가 날아갔는데, 불구가 됐는데, 병문안 왔는데 이 여자친구하고 결혼할 마음으로 살아왔는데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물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여자친구에게 이야기합니다. 팔이 없는 나를 지금도 좋아하냐고 물어봐요. 떨리는 마음으로 얘기했겠죠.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 그래요. 나는 너의 팔을 좋아한 것이 아니고 너를 좋아했기 때문에 팔이 있고 없고는 상관하지 않는다. 지금까지는 당신에게 내가 필요 없을지 없었을지 모르지만 지금부터는 당신에게 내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청년을 맞아줘요. 이, 이 말 한마디가 이 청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정말 그 여자친구는 그때부터 병원 근처에 방을 얻어다 놓고 병원에 드나들면서 간호에 간호를 거듭하고요. 마침내 결혼해요. 마침내 결혼해요. 그래서 이 청년이 제대를 해가지고 한 팔이 없잖아요. 근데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요, 입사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린스와 샴푸를 하나로 합친 하나로 샴푸를 개발해서 대박을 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공팔공 치약을 개발해가지고 또 거기에도 대박을 냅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조서환 대표예요.
제가 이분의 간증을 읽어봤는데 이분이 이야기하는 바가 바로 그거예요. 그 여자친구가 내가 당신의 팔을 좋아한 것이 아니고 너를 좋아했기 때문에 팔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당신에게 내가 필요하다라는 그 맞아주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때에 불굴의 거인이 깨어났다 그랬어요. 불굴의 거인이 깨어났다. 불구예요. 팔 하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있든지 없든지 사랑하고 맞이하는 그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불굴의 거인이 되어버려요. 마찬가지, 마찬가지. 이 영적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분, 아들이 아닌 적이 없었다라고 여전히 이야기하면서 여전히 너는 내 아들이다라고 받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거죠. 영적 싸움 가운데 낙후될까 봐 두렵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사랑하시는 변함없으신 아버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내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포하시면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매 삶 속에서 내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외치는 거예요. 외치는 거예요. 소화가 잘 안 되고 피로감을 느끼면 겁이 덜컥 나요. 안 좋은 생각이, 섬뜩한 생각이 막 스쳐 지나갑니다. 혹시 지난 날들의 죄악이 떠오르면 내가 혹시 저주받는 거 아닌가, 심판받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막 물밀처럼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가정생활이 힘들고 배우자가 힘들게 하고 자녀들을 삐뚤어져 가고 내 잘못 같고 내 책임 같은 기분이 들 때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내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날이 갈수록 사업이 힘들고 직장은 어려워지고 마치 내가 기도 안 하고 신앙생활 못해서 그런가라고 그럴 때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인간관계가 깨지고 얽히고 꼬이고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선포하는 이유는 주님이 정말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거냐면 성경 말씀을 읽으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저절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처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성령께서는 그런 식으로 역사하지 않습니다. 뭐 어떤 짜릿한 체험, 은사 받으면 뭐 저절로 거룩해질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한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거기에 난다 긴다 한 사람 정말 많고 이런저런 체험한 사람 정말 많지만 예배 끝나고 버스 정류장 보면 아수라장이 그런 아수라장이 없었어요. <laughs> 성령 충만하면 열매 막 맺을 것 같고 거룩한 삶 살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럼 성령께서는 어떤 식으로 역사하시는가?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이 이야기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영적 전쟁 속에서 지금 우리가 취해야 될 전신갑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는 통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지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고 할 때는 말씀을 읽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을 조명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는 것으로 이기게 하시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어떤 짜릿한 것으로, 어떤 신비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말씀과 함께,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의 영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말씀 충만하셔야 됩니다. 말씀 읽으셔야죠. 말씀 안 읽으면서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나아갈 때 성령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세요. 못 견디게 하세요. 못 견디게. 말씀 딱 봤는데 어떻게 이걸 그냥 넘어가요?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위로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면서 확신도 주시면서 다시 한번 또 격려하시는 바 그 은혜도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말씀 충만하시는 것이요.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겁니다. 안중근 의사가 일일 부독서면 어, 구중생 형극이다. 하루라도 책을 안 읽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 그러죠. 영적 생활 마찬가지예요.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 안에 채우지 않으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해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말씀을 읽으시고 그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시, 경험하신 저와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되신 우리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늘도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